안녕하세요. 오늘은 타이젬 4단에서 바둑을 재밌게 둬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날일자 걸침을 했네요. 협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거 오랜만에 보네요. 한번 옛날식대로 둬볼게요. 어? 여기서 이걸 뒀어요? 원래는 빠지는 게 정석이죠. 그냥 받아두겠습니다. 네, 33 들어갈게요. 지금 여기에 막아갔는데요. 네, 이렇게 하고 벌리는 것까지. 자, 날일자 걸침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, 여기 받아두었네요. 일단 크게 크게 한번 더 볼게요. 네, 일단 협공을 좀 해보겠습니다. 옛날에 정말 많이 나왔던 정석이죠? 흑도 나쁘지 않네요. 여기까지는. 네, 여기에 두어 갔는데 원래는 이렇게 날일자로 지키는 것까지가 정석이거든요. 안 지켰으니까 한번 끊어볼까요? 여기에 붙여갔다. 상당히 날렵합니다. 뭐 여기 뒀다 저기 뒀다 하고 있는데요. 뭐 상변적으로 악수죠. 네, 이렇게 머리를 내밀긴 했죠. 하지만 이 석점머리가 너무 맛있습니다. 2단 젖혀 갈게요. 이어두고요. 이렇게 두어 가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딱 봤을 때 흑이 안 되는 전투예요. 한번 다 잡아보겠습니다. 와, 여기까지. 일단 쌍립을 두고요. 나가야겠죠? 그건 뭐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. 자, 이제 날일자로 쉬어갑니다. 예, 저도 지금 뭔가 무리하게 두는 것 같긴 한데, 예, 수읽기를 그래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여기서 여기 끊는 게 제일 깔끔할까요? 그래도 느낌상은 여기 끊는 게 깔끔해 보입니다. 네, 이제 여기 찔러가면 되겠죠? 흑이 수가 없어서 일단 상변이 다 잡힌 모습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이어갔는데 뭐 어떤 수가 없죠. 여기를 하나 넣겠습니다. 왠지 계속 기어 나오는 게 재밌어 보여요. 네, 결국 여기를 지켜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리고 여기를 네, 하나 더 먹어두면 굉장히 괜찮습니다. 네, 그리고 어떻게 막 지금 지키려고 하는데 이제 뭐 지킬 수가 없죠. 근데 여기를 좀 깔끔하게 장문으로 잡아서 이제 뭐 더 이상 둘 곳이 없게 만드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. 지금 여기를 붙여갔는데요. 일단 여기 하나 찌르고 싶거든요. 찔러서 좀 더 괴롭혀 보겠습니다.
뭔가 여기가 급소처럼 보여요. 이렇게 찔러주고요. 여기까지 보면 네, 흑이 지금 자충에 걸린 형태죠. 네, 여기까지 보시면 지금 흑이 좌상이 다 잡혔어요. 그쵸? 굉장한 이제 전투바둑이었는데 오늘 바둑도 정말 재미있게 둬봤습니다. 바둑 내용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